우리 함께 오늘 보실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1장 32절부터 39절 말씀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는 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열왕기상 1장 32절부터 39절까지입니다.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고 너희는 뿔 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clears throat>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한 젊은 청년이 여행의 길을 떠났습니다. 여행길을 가다 보니까 마지막 갈림길이 있게 됐습니다. 이 청년이 봤을 때 한쪽 길은 아주 대로가 열리게 됐고 아주 훤한 길, 그 길이 있었고, 또 한쪽 길은 아주 꼬불꼬불하고 자기가 봐도 험난한 그런 길이 보여졌습니다. 그랬을 때 두 길이 남았을 때 이 청년은 마음 가운데 어느 길이 쉬웠을까요? 그래도 넓고 훤한 길로 가야 되겠다 해서 그 길로 걸어가기를 시작했습니다. 얼마 되지 못해서 한 노인분이 나타나서 그 청년에게 묻습니다. 청년, 어디로 가는가? 라고 묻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로 갑니다 라고 대답을 하니까 그 노인이 하시는 말이, 그래, 자네가 이 길을 선택했지만 이 길로 가는 것보다는 산길로 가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이네. 왜냐하면 이 큰 길로 가면 내가 가고 싶은 목적지까지 이를 수 없을 것이고 보기에 좋지 않아도 험한 길, 그 길을 가게 되면 자네가 목적하는 그곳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네 라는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고민이 됐겠습니까? 안 됐겠습니까? 조금 이렇게 지나왔기 때문에 이 청년은 마음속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이 노인분의 얘기를 들을 것인가, 아니면 내가 그냥 생각할 때 이 넓은 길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고민하다가, 아 그래, 그래도 어른 말이 맞겠지. 그리고 또 이 지역에 사시는 분인 것 같은데 그분의 얘기를 듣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빼꼽해가지고 다시 길을 산길로, 좁은 길로 가기를 시작했습니다. 가다 보니까 막 길도 험하고 부딪히고 돌멩이에 까지기도 하고 그런 험난한 길을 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속에 야, 이거 혹시 잘못 온 길 아니야? 이것도 이렇게 가다가 더 엉뚱한 길로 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지만 한참을 가다 보니까 꽃밭도 생기게 되고 넓은 길이 나오게 됐습니다. 사람들도 여기저기서 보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마침내 계획하려고 했던 그 목적지까지 잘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가고 보니까 그 노인의 말이 맞았습니다. 왜냐하면 야, 하마터면 내가 죽을 뻔 할 수도 있었구나. 내 길을 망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 넓은 길로 갔으면 사막으로 이어져서 길을 잃는 사람, 죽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 아, 내가 듣고 잘 판단해서 길을 돌이킨 것이 훨씬 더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고 좋게 보인다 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 길은 무엇일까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협잡하고 좋지 않게 보이고 골짜기 같아도 하나님의 뜻으로 여겨지는 그 길, 하나님의 계획된 그 길을 걸어가라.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길입니다.
또 이 넓은 길은 어떤 길을 말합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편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좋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화려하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훨씬 더 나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내가 계획하는 그 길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있는 말씀은 참 우리의 현실과 조금 더 동떨어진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이제 노년이 됐고 이제는 세상을 떠날 때가 가까이 왔는데 이제 아도니야가 그 왕권을 쟁탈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서 스스로 왕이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참 어찌 보면 이렇게 잘못된 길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럴 때 다윗은 노년이 되었을 때 이 사실을 알고 정신이 번쩍 들었죠. 야, 이대로 가서는 되지 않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길을 멈추게 하고 다시 바른 길로 리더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지요. 어쩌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마 누가 돼도 뭐 아도니야도 잘 될 거야. 아도니야도 내 아들인데 뭐 이렇게 나라를 망치게 하겠어? 뭐 또 사람들도 모아 있고 또 지 나름대로 열심히 해보려고 하니까 그래, 그냥 왕위로 한번 맡겨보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요. 근데 다윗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내 왕위를 이을 자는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신 부분이고 자신도 약속한 부분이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아도니야가 왕위에 이르게 되었다면 이스라엘의 역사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데도 많은 장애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추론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생각해 보았을 때 이 다윗은 잘못되어진 이 길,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어진 이 상황을 다시 바르게 잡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으로 옮겨가는 이 과정, 이것이 대단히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도 역시 살아가면서 이 길로 걸어가든 저 길로 걸어가든 비슷한 것 같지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걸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몇 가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 다윗은 이 잘못되어진 길을, 잘못되어진 상황을 어떻게 바로 잡았는가 하는 부분, 그 부분이 오늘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첫째는 오늘 성경에 이렇게 32절의 말씀해 주십니다. 32절 말씀 같이 함께 한번 합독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아멘. 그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여기에 등장하는 다윗이 세 사람을 부릅니다. 그 세 사람을 부른 첫째의 사람이 사독이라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제사장 출신이요, 사람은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사람이다. 합법적인 제사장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어찌 보면 종교의 그 나라의 종교 영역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사독이 참여했다고 하는 것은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정당한 사람임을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나단 선지자, 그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과 함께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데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사무엘하 12장의 사건을 우리는 잘 기억하죠. 다윗이 범죄했을 때 누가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범죄함이라고 지적했습니까? 나단 선지자가 아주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지적했던 그런 인물이 나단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그 당시에, 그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누가 더 정확하게 이 땅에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말해주는가? 그는 두말할 나위 없이 나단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브나야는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였고 군사 지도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왕권을 차지한다 하더라도 이 군사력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국방을 책임지지 못하면, 군사력을 책임지지 못하면 이것은 나라는 힘이 없는 나라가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뒤집어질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다윗은 솔로몬을 왕위로 세우는데 하나님의 합법적인 뜻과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합당한 사람, 그 사람 셋을 불러 모아서 결정하는 일을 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때로 우리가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누구를 함께 초청합니까?
참 내가 결정할 일이 있을 때요, 누구와 상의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업을 해도 성공한 사람한테 사업에 상의를 하는 것과 실패한 사람에게 상의를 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가 있죠. 누구와 함께 상의하고 의논하느냐. 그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의미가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이 포인트는 36절과 37절입니다. 36절과 37절 같이 함께 한번 합독해 봅니다. 시작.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기 보면 이 군대 장관 브나야가 대답한 내용입니다. 아멘. 그 다윗 왕께서 하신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자기의 바람처럼 생각했지만 사실 그 내용은 무슨 얘기예요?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 압니다 라는 의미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과 같이 이 솔로몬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더 큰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것이 오늘 성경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함께 모두 다 한 마음을 모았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포인트는 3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39절 말씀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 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여기 보면 사독 제사장이 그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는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근데 이 왕을 세울 때 선지자 사독이 기름이 필요했죠. 그 기름은 집에 가서 올리브유를 가지고 왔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막 안에 있는 올리브 기름을 가져왔다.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성막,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영광을 받으시는 그곳, 그곳에 있는 기름을 가져다가 합법적인 기름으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합법적인 기름을 가져다가 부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여호야다는 어떻습니까? 자기의 멋대로 이 왕위 임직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얘기는 지금으로 표현하면 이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 임직식 때는 꼭 반드시 노회 임원이 껴야 됩니다. 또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임직식을 할 때는 우리 시찰 임원이 반드시 끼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 고신 총회에서 그 법을 어겼기 때문에 임직식을 다시 해야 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합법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되어지죠. 뭐 이 기름이나 저 기름이나 사독이 부어서 제사장이 기름 부어서 세우면 됐지 뭐 이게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사독이 성막 안에 있는 기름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부어서 왕위를 계승하게 했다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수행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성경은 우리의 삶의 지금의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확 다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몸부림이 있습니다. 이 다윗 왕은 자기가 죽으면 끝나지만 사실 이 왕위를 물려주는 이 일이 잘못되어진 상황을 판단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세우기를 원하는 몸부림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아야 될 중요한 것이죠. 나의 삶에도 내 마음과 내 뜻대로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결정하고자 하는 이런 삶의 몸부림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된다 하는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포인트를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하나의 예를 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가 있죠. 이 안전보장 이사회는 국제사회가 해결하기 어려운 일들을 함께 논의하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투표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도 이렇게 6.25 전쟁이 났을 때 그때 유엔에서 돕기로 했습니까? 돕지 않기로 했습니까? 응? 돕기로 투표를 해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전보장 이사회 임원들이 모여서 투표를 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원한다. 그래서 뭐 세계 각국에서 이름도 모르는 위치도 모르는 나라에 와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싸우게 된 것도 안전보장 이사회의 결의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투표함이 굉장히 오래된 철제로 만들어진 투표함이었습니다. 그 투표함에 이렇게 투표를 안전보장 이사회 임원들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낡았으니까 이 철제함 보기도 그렇고 무게도 이렇고 오래 낡았으니까 이걸 좀 다른 걸로 교체합시다. 그래서 결정을 해가지고 이 투표함을 이제 바꾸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뚜껑을 열고 그 안에를 자세하게 쳐다볼 기회가 처음 생기게 된 것이죠. 항상 뚜껑은 닫혀져 있잖아요. 자물쇠로 잠겨져 있고. 그랬다가 이제는 교체해야 되니까 그 뚜껑을 열고 안에 쳐다봤는데 특이한 것은 거기에 선명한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글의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안전보장 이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결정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정이 되어서 우리의 역사에 올바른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폴 안토니오, 그 제작한 사람이 그 안에다가 믿음을 가지고 써놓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하루하루 내가 무엇을 먹을까 메뉴를 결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많은 중요한 부분들을 결정하고 살아갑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지 왼쪽으로 가야 되는지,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잘 가고 있지 못하고 있는지, 그런 순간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결정할 때 우리는 내 뜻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내 계획과 내 생각대로 넓은 길로 가는 것, 내가 편한 대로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 그래서 다윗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바로잡는 작업을 하고 있다 하는 것, 이것을 함께 간직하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의 결정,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정을 하고 내가 혹시 잘못되어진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다시 수정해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이 말씀을 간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결정이, 아니 우리가 결정하는 모든 순간순간의 그런 결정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다윗은 선명했죠. 하나님이 세우려고 하는 사람은 아도니야가 아니고 솔로몬이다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분별하는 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간절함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몸부림이 저희들에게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한번 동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려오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순간순간 많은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 부딪힙니다. 가야 되는지 가지 말아야 되는지, 해야 되는지 하지 않아야 되는지, 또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저렇게 해야 되는지 많은 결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다윗처럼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뜻을 따라 움직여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려오신 주님, 오늘 다윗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분별하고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